지금 사면 위험한 부동산 크게 세 가지. 예전에 이런 거 했었죠. 절대 사면 안 되는 거 세 가지. 이게 기획부동산, 지주택, 그리고 수익형 호텔이었죠. 이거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고 지금 사면 정말 위험한 부동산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전문가들이 늘 이야기를 해요. 집값 꺾여도 자금이 몰리는 부동산 세 곳이라고 하는데 엄밀하게 말하면은 크게 두 가지죠. 뭐예요? 똘똘한 한 채, 재건축을 말하고 있죠. 재건축 규제를 하니까 공급이 안 될 거라서 재건축의 가치가 올라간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시장 바뀌고 나서 오세훈 시장의 신통기획으로 재건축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더니 이번에는 대선 끝나고 윤석열 차기 대통령이 재건축 완화해 줄 거니까 재건축 집값이 오른다, 이딴 이야기하고 있어요. 재건축 풀리면서 재건축이 많이 공급될 거니까 지금 시행하는 재건축들은 입주 때 공급 과잉이 되기 때문에 재건축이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경고하는 전문가 한 명도 못 봤다. 그 전에는 재건축 규제가 강화돼도 입주 때 공급이 없을 거기 때문에 재건축 가치는 올라간다, 이딴 이야기를 하던 인간들이. 꼬마 빌딩과 노후상가. 자, 꼬마 빌딩은 엄밀하게 말하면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그리고 노후상가는 뭐예요? 재건축 효과도 수익형 부동산 효과도 둘 다 노려보는 것이 노후상가다. 그렇다면 이게 잘 되느냐? 그럼 먼저 재건축부터 봅시다. 자, 재건축. 왜 윤 당선인에게 표를 몰아줬을까요? 재건축 규제는 재건축 아파트에게 절대적인 악재이기 때문에. 재건축 가격이 폭등하던 시기가 언제였냐? 규제가 강했어도 재건축 가격은 폭등하지 않았어요. 특히 분양가 상한제 막 이런 거 시행되고 얼마 안 있어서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공급 부족 된다는 이야기 해야 되겠죠? 실질적으로 MB정부 때 공급이 제일 적었습니다. 그런데 집값이 폭등하던가요? 전혀 아니죠. 즉 재건축은 완화하면 가치가 올라가고 규제하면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렇다면 재건축을 완화하면 재건축 가치가 올라가고 본인들이 돈이 되니까 재건축 단지에서 엄청나게 찍었다는 거죠. 재건축 완화는 집값을 절대 잡는 정책이 아니다. 성남시 분당구 이촌 1동 5투표소 88.6%, 목 5동에서 62.5%. 오른쪽은 빨갰어요, 서울에서. 근데 왼쪽은 좀 파랬죠. 근데 왼쪽에서 파란 데에 둘러싸였는데 빨간 게 눈에 띄는 데가 어디였다? 양천구였다. 왜? 목동 신시가지 재건축 같이 올리려고. 황금기 온다. 주요 추진 단지들 기대감에 또 들썩인데요. 뭐라든 오른다 라고 하려고 하는 거죠. 재건축 아파트에서 지나가던 사람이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졌다. 재건축 아파트가 이렇게 위험하다. 그러므로 빨리 재건축이 추진될 것이기 때문에 재건축 가치가 오른다. 거의 이 정도 수준으로 말하고 있는 거다, 인간들이. 심지어는 매물 걷어들일 조짐. 왜? 우리가 이렇게 선동하는데 너네가 매물 안 걷어들이고 버티겠냐 이거죠. 준공 30년 전후 아파트 매물 특별히 따로 빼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올려놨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보면은 매물 잔뜩 늘어나 있는데도 매물 잠김하면서 매매가격지수 조금 올라간 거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매물은 늘어나고 있는데 전부터. 웃긴 거 아니에요? 루이비통이 잘 팔리는 이유 해놓고서 루이비통 가격이 올랐으니까 잘 팔릴 것이다, 이런 거랑 뭐가 다르냐? 가격 오르면 잘 팔린다고 보장이 돼요? 그것도 한두 달 전 데이터로?
그러면서 매수 문의가 급증했대요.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 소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한 중개업소 가가지고 인터뷰하는 꼬라지를 못 봤어. 진짜 막 방송 같은 데 가가지고 얼굴 나오면서 인터뷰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그리고 저런 식으로 선동하는 중개업소는 한두 개가 아니고, 하다못해 지금 뭐 미국 교수니 하는 부동산 중개업자 말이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 데이터 하나 없이 그냥 감정에 기반한 글만 쓰고 있는데. 서울 재건축 단지 22개월 만에 하락 전환. 이거는 그렇게 언론에서 좋아하는 민간 통계에서 했습니다. 집값 상승은 일단 재건축 신축에서 가죠. 그리고 이게 구축으로 퍼져나가고 중심부에서 외곽으로 퍼져나간다. 상승세든 하락세든. 그러니까 언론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느냐. 재건축 신축이 올라가면은 선도하는 아파트들 오르니까 집값 계속 오를 것. 얘네들이 떨어지기 시작하고 얘네가 오르면은 얘네가 떨어지니까 이제 얘네도 떨어질 것이 아니라 키 맞추기, 갭 메우기 이런 식으로 바꾸죠. 중심부가 오를 때 뭐라 그래요? 주도하고 있다고 하죠. 근데 중심부가 떨어지고 외곽이 오르니까 뭐라 그래요? 풍선 효과라고 그래요. 이쪽을 절대 강조 안 하죠. 오른쪽만 늘 강조하고 있는데 핵심은 뭐예요? 지금 선도하는 재건축들은 이미 하락세를 경험하고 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 윤석열 차기 대통령이 문제가 아니죠. 그 전에 오세훈 시장이 뭐 했냐? 신통기획. 그래서 계속 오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죠. 즉 3월 11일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데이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윤석열 차기 대통령이 당선되었기 때문에 재건축 아파트의 가치가 떨어지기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은 안 한다, 우리는. 그래서 이 데이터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 전 데이터가 맞다. 그렇다면은 그 전에 뭐에 영향을 봐야 되냐? 오세훈 서울시장의 신통기획에 대한 효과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신통기획을 한다고 해도 재건축 가치는 떨어지고 있었다. 윤석열 대통령이 차기 대통령이 돼서 완화를 한다고 해도 얼마나 올라갈 수 있겠느냐. 지금 이미 심리가 꺾였는데. 그러니까 지금 자꾸 부추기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12점으로 서울 아파트 당첨이래요. 3년간 이런 적은 없었다. 최저가점 12점. 심지어는 여기는 미분양이죠. 전량 미계약되기도 하고. 자, 재건축 평균 소요기간 9.7년입니다. 정비구역 지정된 거 빼고 조합 설립 인가부터 치더라도 8.5년은 걸리죠. 예를 들어서 20억 아파트 재건축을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나가는 돈이 400입니다. 지금 당장 나갈 돈이. 이후 뭐 재건축 되고 뭐 해가지고 된다고 하면은. 그래서 뭐 종부세에서 빠진다고 하더라도 나가는 돈만 생기는 거죠. 예금하면 얼마나 될까요? 8.5년만 예금해놔도 이자가 붙죠. 수천 단위로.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굉장히 저금리일 때를 비교를 한 거다. 그러면은 어떨 경우 재건축을 사느냐? 재건축을 사요? 재건축은 쭉 해서 신축으로 나중에 받죠. 그리고 분양 가지고 이익 남는 거 플러스 뭐 이익 정도 겠는데, 핵심은 요 이익은 뭐 어차피 지금 금리 계속 올라가니까 사업하면서 돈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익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신축 가치가 올라가느냐. 그래서 내가 한 8.5년 뒤에 신축 가치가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생각 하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지금 신축 어때요, 상황? 재건축이 20억이에요. 8.5년 뒤에 신축이 20억 넘어갈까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건축을 안 사는 거고, 재건축을 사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고, 금리가 올라가면요, 예금 맡겼으면 받을 돈은 늘어나는데 재건축 추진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돈 들어갈 때 많죠.
뭔가 빠그라지기 시작해봐요. 조합돈 계속 빠져나가요. 이자도 나가고. 근데 분양이 잘 되느냐? 분양이 안 되죠. 지금 봤잖아요. 서울에서 12점으로도 당첨된다고. 결국 재건축이라는 게 뭐예요? 일반 분양분으로 수익 만들어내서 그걸 가지고 내 집을 새 집으로 바꾸겠다는 건데, 신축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순간에는, 그리고 장기적으로 신축 가치가 하락할 것이라고 보이는 순간에는 재건축 아파트의 가치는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다. 그런데 그것에 지금 불을 지피고 있는 게 뭐예요? 금리인상. 신축 아파트 사기도 힘들죠. 사업 추진하기도 들어가는 비용들 많이 늘어나죠. 그런데 분양은 더럽게 안 돼요. 분양가를 비싸게도 못 받죠. 할인 분양해야 할 판인데. 그런데도 많아요. 그러니까 금리 인상기엔 재건축을 투자하는 것은 멍청한 짓이다. 근데 재건축 투자하라고 지금 팔아먹고 있는 거고, 그 말에 넘어간 사람들 누군가가 사고 있겠죠. 부동산 졸부들이 부동산으로만 돈 벌었는데 부동산이 어떤 구조로 올라간지 모르겠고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오르다가 운 좋게 내가 팔기 시작한 뒤로 떨어지기 시작해서 안 샀다가 그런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진짜 고수들은 이미 다 빠졌지. 아니면은 돈 같은 거 연연 안 하고 사뒀다가 나중에 신축해가지고 내 자녀들한테 좋은 집 해주겠다. 20억 그 정도야 푼돈이지. 이런 사람들이나 사는 거고. 꼬마빌딩 노후상가 이야기했죠. 8억 6,360만원이다. 여기서 70% 대출을 받으면 대출금은 6억 452만원이 되고, 여기 연이자 3.91%를 곱하면 이자는 대략 2,364만원이 나온다. 그리고 250만원이니까 연수익 3천만원이죠. 그랬을 때 빼면은 얼마 나와요? 636만원. 이 정도 됐을 때 자기 자본 얼마 들어가요? 보증금 1억 빼고 요거 대출 받은 거 빼고 나면은 1억 5,908만원. 이 정도는 돼야지 연수익률 4%가 나온다. 그렇다는 것은 월세 250에 1억 받으려면은 지금 3.91% 정도일 때는 8억짜리 정도 가치를 한다라는 거죠. 수익률 4%는 나와야 되죠. 지금 앞으로 예금금리 계속 올라가게 되고 공실 리스크까지 생각하면 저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중금리가 5%까지 올라간다고 칩시다. 그러면 수익률을 4% 맞추기 위해선 가격이 얼마나 떨어져야 되느냐? 7억 2,340만 원. 그래야지 보증금 1억, 5억 1천 정도 대출받고 자기 자금 1억 1천 정도 들어가지고 받아야지 여기에서 이자가 2,500만 원 정도 나오니까 그나마 4%가 나온다. 금리가 올라가면 수익률이 떨어지죠. 수익률이 떨어지면 그 수익률을 맞추기 위해서 그만큼 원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반대로 금리가 떨어지게 되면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왜냐면은 금리 5%로 인상하게 되면 수익률 마이너스 0.14% 나오니까. 그러면 냅둘 수가 없어요. 마이너스 되는 걸 누가 사요? 이자 부담이 더 크다. 6% 되면요? 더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 와중에 누가 수익형 부동산을 사라 그래요? 미친 소리지. 지금 꼬마빌딩 투자하라고 말하는 사람 중에서 교수라고 자꾸 이야기하는데 은행권 전문가인데 이제는 아예 자산회사 뭐 그쪽으로 빠졌더라고요. 고모 교수형. 2018년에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지 말라고 경고하던 사람이 지금은 꼬마빌딩 사라고 하고 있어요.
얼마나 사람이 교활해졌냐. 금리 인상기인데. 그때 금리 인상기에 사지 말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태까지 인재 투기를 부추기고 있는 거, 하지만 이거 금리 인상에 제일 위험한 상품들이다. 그렇다면은 그 전에 투기가 많이 들어갔던 것들, 이거 받아줘도 되느냐? 제일 유명한 건 뭐예요? 1억 미만 갭투기. 막 엄청 불붙었다고 했죠? 불붙은 이유 뭐예요? 법인 내서 싹쓸이 하고 보니까 미성년자 이름으로 매입하고 법인으로 투기하고 그랬죠. 근데 이번 대통령 임기는 언제까지? 5월까지죠. 자, 그렇다면 6월에 나오는 세율을 새 대통령이 바꿀 수가 있느냐? 못 바꾸죠. 3월에 나오는 공시가격을 바꿀 수가 있느냐? 못 바꾸죠. 그럼 한 가지만 생각해 봅시다. 공시가격 1억 미만인데 지금 보니까 한 시세가 투기 들어가서 한 2억 중반까지 올랐다. 이런데 공시가격 1억 넘는 거 1도 아니죠. 공시가격 1억이라고 해봤자 한 40% 넘는 건데 1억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돼요? 사줄 사람 없죠. 왜? 취득세가 중과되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법인이 샀다. 법인이 단타로 팔아야 되는데 법인은 6%의 종부세를 냅니다. 타격이 엄청 클 수밖에 없죠. 아니면 법인 파산시킬 생각으로 본인 아파트를 법인에다 떠넘긴 경우도 나왔어요. 저 결과에. 저런 것들 지금 들어가면 돼요. 결론 두 가지만 정리할게요. 금리 인상기에 제일 위험한 거. 첫 번째는 수익형 부동산. 두 번째는 뭐예요? 재건축. 이거 지금 금리 인상기에 절대 사서 안 될 것들이다. 지금 금리 인상기에 이걸 추천하고 있는 게 미친 짓이다. 재건축이든 수익형 부동산이든 바로 수익에 연관이 되든가 혹은 지금 당장 효과가 나오는 게 아니라 한참 뒤에나 나오는 것. 이런 것들이 금리 인상기에 굉장히 위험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1억 미만 갭투기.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할까요? 종부세 깎아준다는데. 저런 것들 파산하는 지름길이다. 당신한테 지금 다 떠넘기고 빠지려고 계속 홍보하고 있는 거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